이게 남선하고 화천하고 차이가 <laughs> 왜 또 웃기려고?
간질간질하네.
어, 말하고 싶지. 하, 화, 차이가 이게 남선은 이 체크 밸브가 다 있는데 화천은 그냥 직결로 동파이프로 그냥 없어요. 그리고 이제 남선은 이제 알루미늄 배관으로 되어 있는데 화천은 동파이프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남선은 피브이씨로 되어 있는데 그냥 화천은 다 동파이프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습동 라인이 그 고장나는 확률이
다 바스러져.
화천이 고장이 잘 안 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름만 우선은 잘 나오게 되면은 이런 증상은 생기지가 않는데, 지금 이거는 움푹 패여가지고 상태가 안 좋아진 거고, 기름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게 스크래핑 자국이 다 날라오고 없는 거예요. 기름이 안 나오다 보니까. 원래는 이 정도 되면은 사실은 이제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연마를 칩니다. 연마를. 이걸 기준으로 해서 다 완전히 이 깊이까지 날려버려요. 날리, 날리고 그 다음에 날린 기준으로 해서 윗면을 아다리를 봐-, 봐가지고 밀착을 시킨 다음에 밀착될 때까지 계속 날려요. 사람이 수작업으로. 윗, 밑면을 기준으로 해서 윗면을 수작업으로 계속 스크-, 그 그라인더나 뭐 스크래퍼나 그걸로 계속 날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밀착이 어느 정도 돼서 그 인주가 일정하게 묻어나면은 그때 이제 스크래핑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유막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직도 작업을 이렇게 딱 일정하게 다이얼로 딱 걸었을 때 진직도가 잘 나와야 되고, 그 작업이 안 되면은 사실 이제 그 작업이 안 되면은 밀링으로 가공을 했을 때 정도가 안 나옵니다. 이게 꿀꺽이거나 울컥이거나 어디는 여기 이렇게 푹 패이고 여기는 안 패이고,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할 때 흔들흔들 거리는 거죠. 밀착이 안 되니까.
이거 씨엔씨 연마석 그걸로는 못해요?
씨엔씨 연마석?
네. 이거 이거를 밀링에 물려서 페이트 커, 페이스 커터로 밀고서 그 씨엔씨 연마 뭐 그런 거 있던데.
음.
팁
아, 그냥 일반, 일반 저기 평면 연마에서 여기 그냥 밀어버린 다음에 해도 되는데, 밀어버린 다음에 해도 돼.
스크래핑으로 하는 이유는 뭐예요? 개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선은 연마를 치면은 연마를 치는 순간 기계의 그 기준면이 딱 돼. 이게 기준면이 되고, 여기 맞닿는 그 테이블 있잖아. 여기 테이블은 요거의 기준, 요거는 쳤, 쳤잖아.
네.
여기, 여기는 안 쳤잖아 지금. 그러면 틀어져 버려.
여, 여기도 쳐야 되네, 여기도.
거기도 쳐야지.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그리고 기, 기부도 요것도 요것도 연마 쳐야 되고, 요거는 연마 치기는 어렵고, 그러니까 이게 기계적으로는 이게 연마 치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다가 straight edge라고 여기에다가 밀착을 하나 해줘.
재도 줄여야 되고.
해준 다음에 비벼. 이렇게 왔다 갔다.
그 좀 싼 밀링은 연마 작업하면 수지타산 안 맞겠네.
음.
여- 밀링, 밀링값 나오겠네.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아.
<clears throat>